껨온.
저희 팬톡방에 라이너님이 제보해주신 정보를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를 들어왔고요. 오늘 드릴 정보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콜라보 and 듀오 관련된 정보인데, 피파 온라인을 안 들어가도 요 피파 모바일만 해도 주사위를 굴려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
맞아.
저도 어제 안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. 피파 온라인을 안 해도 받을 수 있어요. 피파 온라인 하는 법, 그 영상에 만 14세나 아니면은 뭐 비밀번호가 없어졌다, 뭐 그 2차 비밀번호 까먹었다, 뭐 이런 댓글들이 엄청 많은데 그걸 안 하셔도 보상을 얻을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거, 저희 3주년고 이벤트에 앙리 얻으려고 사실 다 피파 온라인 깔았었잖아요. 근데 피파 모바일 보상만 받아도 앙리 퀘스트가 카운팅이 된다.
그러니까 이게 콜라보 듀오 이벤트인데 피모만 접속을 해도 콜라보 듀오 이벤트가 성립이 된다. 앙리를 하는데.
4라운드 때 그냥 주사위 한 번 굴리면 그게 한 번으로 카운팅 되는 거고, 피파 온라인을 하면은 하루에 두 번 카운팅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피파 모바일만 해도 요거를 쫙 클리어해서 앙리를 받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
그치. 미성년자분들, 뭐 부모님 락 걸린 계정 모두 앙리 오진을 받을 수 있다. 이거 진짜 꿀정보.
꼭 받아가세요. 온라인 안 하셔도 앙리 받을 수 있으니까 콜라보 듀오에서 주사위 꼭 굴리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
피파 모바일 주사위만 굴려도 앙리 오진을 받아갈 수 있는 겁니다. 그거 꼭 참고하세요. 여기까지.